어, 진짜 웬만한 가정엔 다 있을 만한 도구를 가지고 이 달고나커피를 정말 쉽게 만드는 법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어요.
모노아이 티비.
안녕하세요, 모노아이티비입니다. 어, 오늘은 좀 앵글이 바뀌었죠? 아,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준비한 재료들 보면 뭔지 아시겠죠? 한창 유행했던 달고나커피예요. 왜 들고 나왔냐? 어, 진짜 웬만한 가정엔 다 있을 만한 도구를 가지고 이 달고나커피를 정말 쉽게 만드는 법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어요. 어, 유튜브들을 보면 뭐 전동 거품기 뭐 이런 걸 사용하거나 뭐 아니면 병에 넣고 흔들어 가지고 거품을 만들거나 이런 영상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 제가 보기에도 그 전동 거품기를 이용하는 게 가장 쉬운 방법인 것 같아요. 통에다 넣고 흔들어서 만드는 거는 사실 그 거품이 원래 알려진 달고나커피의 그 크리미한 걸쭉한 거품이 나오진 않아요. 좀, 좀 묽은 쉐이크 같은 느낌이 드는 거품이 나오고, 원래 달고나 커피에는 정말 찐득하고 이렇게 쏟아도 잘 흘러내리지 않는 그런 거품이 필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질감이 달라요. 먹어보면 아시겠지만 크리미한 그 달, 질감 자체가 달라서 직접 진짜 손으로 몇십 분, 십 분 이상 이렇게 열심히 저어가지고 만들든가 아니면 전동 거품기를 이용해서 거품을 만들던가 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달고나커피 하나 만들자고 거품기를 전동으로 살 필요는 없잖아요. 또 아, 저렇게까지는 해서 먹고 싶진 않아 라는 생각을 가지신다면 저를 오늘 한번 따라해 보세요. 오늘은 저는 카누 어, 마일드 로스트 아메리카노라는 카누 미니 제품을 준비했습니다. 음, 사실 집에 이거밖에 없어서 이걸 준비한 거예요. 특별한 의미는 없습니다. 네, 요거 세 개를 집어넣는 거는 아마 다른 영상에서도 많이 보셔가지고 아실 거예요. 이렇게 세 개를 준비하죠. 그 다음에 설탕을 동일한 양, 커피와 동일한 양을 이렇게, 네, 이렇게 동일한 양을 넣어줬어요. 그 다음에 커피 양만큼의 또 뜨거운 물을 넣어줄 거예요. 그러니까 커피와 설탕과 물 비율이 일 대 일 대 일인 거죠. 이제 여러분들한테 도구를 공개할 거예요. 이 도구를 사용할 거예요. 어, 그럼 이거 뭐야? 달고나커피 원래 만들던 방법하고 뭐 다른 게 뭐가 있어? 근데 물을 넣고 이런 식으로 저어줄 거거든요. 그렇게 젓는다고 어떤 큰 차이가 있냐고요? 일단 물을 커피 양만큼 넣어줍니다. 이제 거품기를 넣어서 막 이렇게 젓는 게 아니라 이걸로 단지 돌려줄 거예요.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잘 지켜봐 주세요.
달고나커피를 만드는 과정은 어, 끈기가 필요합니다. 이게 사실 전동 공구랑 같은 방식이에요. 전동 공구는 이제 한 방향으로 돌려주는 거고, 저는 이게 젓는 거보다 이게 속도가 훨씬 빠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돌려주는 것 뿐입니다. 그 티비 프로그램 중에 정글의 법칙 있잖아요. 초창기에는 그 나무떼기 이렇게 비벼가지고 불 붙이는 게 있었는데, 아, 정말 제가 이거 달고나커피 거품 만들면서 불 피우는 느낌이었어요. <laughs> 쉽지 않습니다. 정말 음, 끈기도 필요하고 체력도 필요하고, 어, 뭔가 생각하면서 이 거품을 내면 안 돼요. 그냥 무념무상 아무 생각 없이, 어, 내가 이걸 왜 해야 되나라고, 어, 의문이 들기 시작하면 더 힘들거든요. 그래서, 어, 그냥 한 삼 분 삼십 초면 충분하니까, 사실 빨리 하면 삼 분만 해도 가능해요. 네, 이렇게 찐득해지고 있는 게 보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음, 그냥 아무런 생각 없이 손을 움직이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어, 이 과정이 끝나면, 어, 정말 내가 만든 거라고는 상상되지 못할 그 정도의 부드러움을 가진 거품을 만들 수가 있어요. 어, 주변의 가족들이 보신다면 아마, 어, 저의 이 힘든 노동에 되게 즐거워하면서 자기들끼리 기뻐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가장이시라면 진짜 가족들을 위해서 한번 봉사를 해보세요. 물론, 음, 칼로리 소모는 분명히 높을 거고요. 웬만한 뭐 러닝이나 이런 거보다, 어, 또 훨씬 운동 효과가 더 클 거라고 자신합니다. 어, 그리고 속도는 <laughs> 빠를수록 좋아요. 어, 이런 것도 가능할 것 같아요. 어, 저는 삼 분 삼십 초, 중간에 쉬는 시간까지 삼 분 삼십 초가 걸렸지만, 어, 여러분들은 그걸 삼 분 내에, 어, 완료를 하신다든지, 어, 점점 또 숙달이 되시면 <laughs> 이 분 삼십 초로 줄이셔도 되고요. 네, 이제 거품이, 거품이 네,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고 있죠. 와. 어, 이런 식으로, 어, 자기와의 전쟁을, 자기와의, 어, 싸움을 하는 거죠. 네, 이래서 한 이 분대까지 만들면 거의 전문가 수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여러분 심심하실까봐 그냥 수다 한번 떨어봤어요.
하, 네, 이제 이렇게 떨어지지 않는 거품이 만들어졌죠? 네, 이렇게 되면 완성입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간단하게 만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거는 상대적인 거고요. 아, 이렇게 만드는 것도 사실 쉽지 않아요. 분명히 에너지가 많이 필요한 작업이네요. 일단 우유에다가, 찬 우유가 더 좋아요. 찬 우유를 이렇게 부으시고, 아, 이거를 먹기 위해서 네, 이제 이렇게 크리미한 거품을, 그리고 잘 만들어진 거품은 이렇게 화면에서 보일지 모르겠지만 여기 보시면 녹지도 않고 가라앉지도 않고 위에 이렇게 뜨게 됩니다. 이 정도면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조금 더 넣어 볼게요. 일단 이런 식으로 만들게 되는 겁니다. 이제 시식을 한번 해볼까요? 드디어 다 만들었습니다. 쉽지 않네요. 일단 만든 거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일단 이 크림은 확실히 훌륭해요. 되게 부드럽고요. 맛이 훌륭하다기보다는 정말 이 거품의 한없이 부드러움을 느낄 수 있어요. 그게 가장 큰 장점이고, 크림의 맛을 한번 본 다음에는 이렇게 저어서 섞어준 다음에 마시면 라떼보다 라떼 그 이상의 부드러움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음, 아, 맛있어요. 분명한 건 아이스 라떼보다는 훨씬 부드럽습니다. 총평을 해보자면, 왜 뜨거운 라떼를 드실 때는 스팀으로 우유를 이렇게 데피잖아요. 데피는데 그 와중에 스팀에서 나오는 공-, 물살과 공기방울로 인해서 일종의 거품식으로 우유가 나오게 돼요. 어, 카페에서 라떼를 시켜 먹으면 뜨거운 라떼일 경우에 부드러운 느낌이 드는데, 아이스 라떼를 주문하면 그렇게 크리미한 라떼의 맛이 아니라 그냥 커피 우유 같은 느낌이 들 때가 많잖아요. 이 달고나 커피의 장점은 뭐냐면 그 뜨거운 라떼를 차갑게 먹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쯤 마셔볼 만은 한데, 아, 사실 이렇게 힘들게 먹는 거를 생각해 보면 과연 내가 그렇게까지 먹을 필요가 있을까라는 의문이 사실 들긴 해요. 근데 이제 가끔 이렇게 주말을 이용해서, 어, 좀 가정에서 무료할 때 한 번 정도, 한 번 정도 이렇게 만들어서 어, 가족끼리 이렇게 만들어 먹으면 그 과정에서의 어, 재미는 있는 것 같아요. 신기하기도 하고요. 그 남편이 힘들어하는 <laughs> 그런 과정도 되게 옆에서 보면서 재미있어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달고나커피를 만들어 봤습니다. 거품의 부드러운 질감에 감동을 하실 수는 있는데 어, 이 정도의 노력을 드릴 것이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대다수의 다른 유튜버 분들처럼 어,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한번 시도는 해보세요. 재밌어요. 땀도 나고 어, 살도 빠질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언제나 그렇듯이 오늘도 기쁨 넘치는 하루 되세요. 안녕.
모노아이티비.